안녕하십니까. 숲속농장 정가네 개미와 배짱입니다. 이번 주에는 맥문동을 심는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산 정상에 다 정리를 하고서 맥문동을 심고 있는데요. 계속해서 죽은 나무들이 넘어지고 있습니다. 길에 이렇게 소나무가 넘어져 있는데요. 일단 소나무를 제거를 하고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길을 통해서 운반 차량이 이동을 해야 되는데 소나무들이 이렇게 넘어져 있기 때문에 일단 정리를 한 다음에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길 경계.
쉽네?
응, 겁내 쉽지? 길 경계.
이 죽은 나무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작업을 하는 시간보다 정리를 하는 시간이 더 많습니다. 좀 전에도 얘기했듯이 이곳에 지금 운반 차량이 이동을 해야 되는데 운반 차량이 이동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나무를 정리를 해야지만이 운반 차량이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개미 동생이 이제 정리를 했고 위에 있는 운반 차량을 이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심으시는 여사님들이 맥문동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운반 차량을 이동을 해서 맥문동을 갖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운반 차량에 실려 있는 맥문동입니다. 정리를 다 마쳤으니 운반 차량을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햇수로 4년 자연을 복원을 하고 있습니다. 복원을 하고 있는데 아직 사람이 이 자연을 인위적으로 회복하는 게 엄청 힘든데요. 이곳에는 지금 능소화들을 다 심어 놨고 능소화들이 많이 자라나고 있고요. 나무가 다 죽어서 지금 앙상한 가지만 이렇게 남아 있는데요. 이곳에 다시 메타세쿼이아 나무를 많이 옮겨서 심도록 할 예정입니다. 오늘은 네 분의 여사님들이 오셔가지고 함께 작업을 하고 있는데, 산에서 작업을 하다 보면 나무뿌리나 돌이 많기 때문에 작업이 많이 어렵습니다. 우리 개미 동생과 몇 년 동안 계속 산에 길을 이렇게 만들고 있는데요. 돌이 너무 많아서 많이 힘들긴 합니다.
그래도 이곳에 자연을 복원시키려고 하면 나무와 식물들이 옮겨져야 하기 때문에 길을 계속 만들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소나무들이 다 죽어 있는데 이곳을 길을 만들고 정리를 하고 해도 죽은 소나무들이 넘어지기 때문에 또 정리를 하는 시간이 엄청 많이 소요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이 엄청 많이 더디게 진행이 되는데, 그래도 사람에 의해서 손상된 이 자연을 사람이 살려야 되기 때문에 열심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다 타버린 나무 아래 파랗게 새로운 생명들을 다시 심고 있습니다. 맥문동들인데 이제 2년생 맥문동들입니다. 이것을 만약에 작업을 저희처럼 하고 싶으시면 일단 산을 깨끗하게 정리를 하셔야 되는데요. 잡나무도 어느 정도 제거를 해준 다음에 식물을 심어야지 식물이 잘 자라날 수가 있습니다. 산에서 작업을 할 때에는 일반 평지나 환경이 좋은 곳하고는 작업 환경이 다릅니다. 작업을 하실 때 그것도 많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평균 임업을 하시는 분들이 한 분이서 심을 수 있는 식물이 거의 2000포기 정도를 심을 수가 있는데, 지금처럼 보시듯이 이 맥문동을 심을 때 돌이 이렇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작업하기가 어렵고요. 이처럼 만개 넝쿨이 이렇게 자라나고 있기 때문에 호미로 작업하다 보면 뿌리가 걸려서 작업하는 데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 이 나무도 쓰러져 있는데 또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식물과 나무를 옮기기 쉽기 때문에 능선에 길을 만들었습니다. 이 죽은 나무를 정리하는 시간만 해도 꽤 걸릴 것 같은데, 그러면 정리를 하고 다시 정리한 모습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 정리를 다 마치고 아까 많은 가지들이 떨어져 있었는데 정리를 다 마치고 맥문동을 심고 있습니다. 지금 이곳에도 많은 가지들이 넘어져 있는데요. 나무들이 넘어가서 지저분한데 개미 동생이 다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 가지들은 한 곳에 이렇게 쌓아두면 나중에 거름이 되기 때문에 한 곳에 모아두고 있습니다. 5,000포기 정도의 맥문동을 싣고 다시 정상으로 올라가겠습니다. 한 정상에 죽은 나무를, 넘어진 나무를 정리해 가면서 심어 나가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이곳도 나무가 엄청 많이 쓰러져 있는데 이곳을 다 정리한 다음에 이곳에도 심을 예정입니다. 이렇게 까맣게 타버린 나무들이 계속 쓰러지고 있는데 나무들을 정리해 가면서 심는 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운반 차량이 엄청나게 많은 도움을 주고 있는데 예전 같으면 1년차나 경운기 등을 이용해서 식물을 날랐는데 지금은 이 운반 차량 덕분에 편안하게 식물을 이동하고 있습니다. 썩은 나무를 나중에 야생화들이 다 심겨졌을 때 넘어질 경우 지저분하기 때문에 썩은 나무를 선제적으로 비고 있습니다. 아까 아침부터 작업을 했는데 많이 깨끗해졌습니다. 포토에 담겨진 맥문동을 이렇게 심기 편하도록 군데군데 옮겨 놨습니다. 이곳에 이제 전체적으로 맥문동이 다 심겨져 가지고 내년부터 보라색 꽃을 피울 건데요. 오늘 심는 속도가 엄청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사님들이 오늘 고생이 많으신데 점심을 먹고 다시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무가 정리된 곳에 맥문동을 다 심어가고 있습니다. 이곳은 다른 곳에 비해서 흙이 좋아가지고 맥문동을 심는 속도가 엄청 빠른데요. 어제 심은 곳에 두 배는 심은 것 같습니다. 심을 때는 힘들지만 맥문동을 다 심고 나니까 보기도 좋고 마음도 흐뭇합니다. 영상으로 보시는 곳에 다 맥문동이 심겨져 있습니다. 내년에는 풍성하게 잎이 번지고 보라색 꽃이 활짝 필 듯 합니다. 오늘 하루 고생들 많으셨고요. 오늘 하루 열심히 맥문동을 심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서산 너머로 지는 해를 마지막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숲속농장 정가네 개미와 배짱이의 유튜브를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훤해졌네. 이곳 비탈길에도 맥문동을 쭉 심었습니다. 오늘은 속도가 전일과 다르게 엄청 빠르게 심으셨는데, 이곳에 전체적으로 맥문동을 심어놨기 때문에 내년 가을이면 보라색 꽃이 엄청 예쁠 것 같습니다. 산불로 인해서 산이 엄청 척박해졌기 때문에 다시 생명력을 불어넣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도 썩은 나무를 많이 베가지고 이렇게 많이 모아놓고 정리를 많이 했습니다. 다음에는 이 밑에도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저렇게 죽은 소나무들이 다 쓰러지고 몇 년 안에 이 나무들이 계속 쓰러질 것 같은데, 꾸준히 정리를 해가면서 야생화를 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일을 열심히 하신 여사님들 고생 많으셨고, 토복령을 많이 <laughs> 가져가시는데 엄청 좋아하시네요. 다음에 또 뵀으면 좋겠습니다. 맥문동과 그리고 죽은 소나무들, 잡나무를 제거하는 작업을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렸습니다. 오늘도 저희 숲속농장 정가네 개미와 배짱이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